지금 도착해서 오래간만에 카카오 택시 불러봤습니다. 제가 집이 인천인데 택시를 타고 집에 들어가려고 택시를 기다리다 보면 기사님들이 공항에서 오래 기다리시거든요, 되게. 근데 저처럼 좀 짧은 거리가 걸리면 약간 분위기가 안 좋아지더라고요. 한두 번은 계속 그래서 이걸 어떡하지 어떡하지 했는데 하루는 스튜어디스 분 한 분이 알려주셨어요. 카카오택시 부르시면 그 기사님들은 좋아하신다고. 왜냐면 여기 들어왔다가 대기 안 하고선 곧장 손님 잡아서 나갈 수 있어가지고 좋아하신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보통 그걸 이용했었는데 한동안 공항에 안 와가지고 공항 주변에 택시가 많을까 해서, 저 예전에는 보통 카카오택시 부르면은 곧장 잡혔거든요. 근데 최근에는 어떨지 몰라가지고 한번 잡아봤는데 지금도 곧장 잡히네요. 좋습니다. 혹시나 이용하시게 되는 분들 있으시면 공항에서 카카오택시 불러도 잘 잡히니, 근데 이게 원래 되는 건지 안 되는 건지 모르겠어요. 다들 쓴다고 하는데 반대로 기다리시는 분들이 싫어하지 않으시나? 어쨌든 기다리시는 분들이 지금 단거리 가는 거 싫어한다고 그래서 저는 카카오택시 불러서 쓰고 있기는 해요. 보통 공항에서. 혹시나 궁금하셨던 분들 있으면 도움됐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